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까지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어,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은 어, 물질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물질 때문에 사실 매일 일합니다. 학생들은 공부하는 이유가 결국 물질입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거나 직장생활하거나 모든 것은 살아가는 이 물질적인 이 문제와 어, 너무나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 물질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질이 우리의 주인 될 만큼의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 보니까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하나님만큼 우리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물질 때문에 때로는 직장 나가야 하기 때문에, 사업장 때문에 우리는 예배당에 나와야 하지만은 예배 못 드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음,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이 중요한 물질, 저는 어제 순례를 하면서 학생들, 청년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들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했더니 대부분이 칠십, 팔십 퍼센트, 팔, 구십 퍼센트가 물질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난 진실한 그들의 고백에 대단히 오히려 고마워했습니다. 진실을 숨기고 한다면 우리가 이 순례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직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 말은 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 물질을 가치 있게 쓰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가치 있게 쓰는 겁니다. 물질을. 뭐, 어, 교회 현금 드린다 이런 의미도 그렇게 포함되겠지만 하나님 보실 때 이 물질을 어떻게 쓰느냐? 가장 가치 있게 귀하게 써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하늘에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는데 이 좀은 그 옛날에 옷은 거의 다 천연섬유이기 때문에 좀이 쏘면 옷을 입지 못합니다. 동록은 뭐냐면 그 당시에 화폐입니다. 당시 구리돈이기 때문에 녹이 많이 끼면 그것은 화폐로서 가치를 상실하고 그냥 구리 덩어리가 될 뿐이죠. 이 세상 것은 결국 좀이 먹고 동록이 해하는 것인데 하나님 앞에서 이 물질을 쓰면 그 물질은 누구도 도둑질하거나 또 그 구멍을 뚫지도 못한다는 것이죠. 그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다르게 말하면 마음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다. 보물은 마음의 필요를 따라 쓰는 것입니다. 마음이 움직이면 돈이 움직이고 마음이 움직이면 몸이 움직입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물질이 어디 가느냐? 그게 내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 물질을 보는 이 눈, 물질을 보는 것이 바로 눈입니다. 눈. 눈은 몸의 등불이니 우리가 눈 가지고 모든 것을 다 보지 않습니까? 눈은 몸의 등불이 되는데 정확히 볼 수 있는 그 눈, 그게 등불이에요. 제대로 보지 못하면 눈이 성하지 못한 겁니다. 눈이 안 보이는 장님이 얼마나 불편하게 삽니까? 사실은 길을 제대로 못 가기 때문에 막대기를 두들기면서 이렇게 가는데 얼마나 딱합니까? 눈이 밝지 못하고 눈이 나쁘면 그 삶 전체가 다 사실은 활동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자주 다치기도 하고 눈이 밝으면 막 뛰어가지 않습니까? 차도 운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눈이 어두면 길 가는 것도 제대로 못 가고 더듬거리다가 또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고 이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눈은 어떤 눈이냐면 영의 눈입니다. 믿음의 눈입니다. 하나님 보시는 눈입니다. 신령한 눈입니다. 그래서 눈이 밝으면 그 눈 가지고 이 물질을 어떻게 쓸 것이냐. 이 물질 쓰기보다 물질의, 물질을 가장 가치 있게 쓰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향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고 물질이 그, 그걸 위한 방편으로 써야 이 물질이 정확히 사용되는 겁니다. 물질이 주인이고 하나님 방편이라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목사지만 내가 눈이 밝은가, 눈이 밝아서 성도를 잘 이끌어 가는가, 이것을 내가 스스로 돌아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처음으로 영접했을 때 갑자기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왜 어두워졌을까요? 그게 그가 살아왔던 과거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아나니아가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자 눈에 비늘 가득 떨어졌어요. 우린 지금 눈에 세상이 란 비늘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물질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눈이 밝아져서, 신령한 눈이 밝아져서, 영의 눈이 열려서 물질 중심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진리 중심으로, 영생 중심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이 밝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눈이 성하여 온몸이 밝은 것처럼 여러분의 온 인생이 밝아지게 되길 바랍니다. 지난날에 여러분 물질 가지고 저 하나님 기뻐하는 것보다도 사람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나를 기쁘게 하려고 쓰다 보니 여러분 인생이 얼마나 어두워졌습니까? 이 물질을 통해 이 물질이 주님을 밝혀주는 통로로, 생명길을 비추는 통로로 그렇게 쓰임받는 다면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물질은 귀하지만 주인이 아닙니다. 물질은 종입니다. 그러나 물질은 꼭 필요한 종입니다. 누굴 위해서? 주인을 위해서. 그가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이 물질을 써야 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려고 이 물질을 써야 됩니다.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이 물질을 써야 됩니다. 이 학생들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순례 이때 물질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물질은 어디에 쓰고 있습니까? 여러분 물질이 가장 아름답게 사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이 밝아야 합니다. 목사인 제가 눈이 밝다고 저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자고 일어나면 또 제 눈에 마치 사도 바울이 과거에 살았던 그 삶이 눈에 비늘이 씌어진 것처럼 또 세상을 비늘로 씌웁니다. 그걸 벗겨내야 됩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벗겨내야 됩니다. 살아가는 하루의 일상 가운데 세상에 눈꺼풀이 씌어지면 우리는 벗겨내야 됩니다. 그러면서 눈이 밝아서 모든 것을 올바르게 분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물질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물질의 종되지 말고 물질을 주님을 위해 써선 아름다운 통로로 쓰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